오늘 이 시간 소중하고 아름다운 그대를 아내로 맞이합니다. 그대의 아름다운 미소가 설레게 하였고 살아간다는 것이 참으로 행복한 일임을 알게 해주었습니다. 사랑하는 당신의 모든 것에서 나는 참다운 생의 의미를 찾았습니다. 사소한 거짓말도 하지 않을 것이며 신뢰되는 말과 행동으로 당신이 날 믿고 평생을 함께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어렵고 힘든 순간이 다가올지라도 언제나 안길 수 있는 당신의 안식처가 되어 늘 당신 뒤에 서 있겠습니다. 당신을 영원히 사랑하고 당신만을 위하여 살 것을 이 자리에 계신 소중한 분들 앞에서 진심으로 서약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구월 이십사일 신랑 유헌.
사랑해서야 오늘 이 시간 소중하고 멋진 그대를 남편으로 맞이합니다. 기쁘고 즐거운 시간뿐만 아니라 힘들고 지쳐 아플 때도 언제나 나의 곁에서 사랑으로 굳게 지켜준 당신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함께 웃고 함께 아파하며 두 손 마주잡고 있던 날들을 항상 기억하겠습니다. 두 사람이 하나가 된다는 것은 쉽지 않다는 것을 알기에 어떠한 경우라도 지혜와 현명함으로 당신의 뜻을 존중하며 신뢰하는 마음으로 당신과 함께 가겠습니다. 지금 이 마음 그대로 당신과 영원히 함께 할 것을 이 자리에 계신 소중한 분들 앞에서 진심으로 서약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구월 이십사일 신부 맹민지.
오늘 새 출발하는 두 아이에게 간단하나마 짧은 인사를 전할까 합니다. 제가 한 얘기가 애들 귀에 들어오겠습니까? 그냥 아들, 딸 많이 낳고 지지고 볶고 행복하게 잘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유연, 맹민지 결혼 축하한다. 민지야, 아빠가 많이 많이 사랑해.
부모에게는 자식의 행복이 곧 부모의 행복이란다. 누구보다 잘 어울리는 너희 두 사람이 무탈하게 잘 살아가는 모습을 보여준다면 부모에게는 그보다도 더한 복은 없을 것이란다.
남편은 책임감과 모든 것을 품는 넓은 마음을, 아내는 사랑과 남자를 높이 이끌어주는 지혜를 갖기를 바란다. 부부간 서로를 위하여 어려움이 닥치더라도 지혜롭고 슬기롭게 잘 헤쳐나가며 살아갈 거라 믿는다. 진심으로 결혼을 축하한다. 사랑한다.
성혼 선언문. 이제 신랑 유헌 군과 신부 맹민지 양은 일가 친척과 친지를 모신 이 자리에서 일생 동안 고락을 함께할 부부가 되기를 굳게 맹세했습니다. 이 순간 이후 부부로 새롭게 태어나는 두 사람이 오늘 맹세한 서약을 지키며 아름답게 살아가는 모습을 곁에서 흐뭇하게 지켜봐 주십시오. 이천이십이 년 구월 이십사일 사회자 김혜성.